사형 집행이 가능한 나라 top five. 일. 중국. 중국은 사형 집행 건수가 수천 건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지만 국가의 비밀주의로 인해 공식 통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 이란. 이천이십삼 년에는 오백칠십육 건의 사형이 집행되었으며 이는 이천이십이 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삼. 사우디아라비아. 이천이십삼 년에는 백구십육 건의 사형이 집행되었으며 이는 이천이십이 년 대비 약 삼 배 증가한 수치입니다. 사. 소말리아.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십팔 건의 사형이 집행되었으며 이는 이천이십이 년 대비 세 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오. 미국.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십사 건의 사형이 집행되었으며 이는 이천이십이 년 대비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러한 통계는 국제앰네스티의 이천이십삼 년 전 세계 연례 사형 현황 보고서를 기반으로 하며 중국과 북한 등 일부 국가의 사형 집행 건수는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아 정확한 수치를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사형 집행 건수는 국가의 법률, 사법 시스템, 정치적 상황 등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